대한민국에서 강남을 넘어설 수 있는 곳이 있을까요? 지금은 없죠. 지금은 없어요. 그럼 미래는 있을까요? 오 년 뒤, 십 년 뒤엔 있을까요? 저는 있을 거라고 봅니다. 대한민국 유일 강남을 넘어설 수 있는 곳 어디일까요? 그리고 도대체 어떤 점 때문에 얼마나 좋아지길래 강남을 넘어설 수 있네 만에 얘기를 하는 걸까? 사실 이런 곳이 있을 것 같다고 이야기를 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논란이 될 수 있는 부분인데, 저는 이런 곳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곳이 오늘 어딘지 같이 알아볼게요. 이 강남이란 지역은 대한민국 최고의 입지이자 모든 것이 완벽하다고 볼 수 있는 입지예요. 제가 항상 강조하는 일자리 가장 많은 곳이죠. 전국에서 양질의 일자리가 가장 많은 곳이고요. 반포동부터 잠원, 압구정, 청담, 잠실로 이어지는 이 한강 라인은 강남 삼 구를 부촌으로 만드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한강을 낀 최초의 계획도시가 강남입니다. 그러니 자연스럽게 상권도 조성이 되고요. 청담동 명품거리, 압구정 현대백화점은 부자들의 쇼핑 성지죠. 압구정, 청담 아래로는 강남, 논현동, 삼성, 잠실로 이어지는 업무지구가 위치하고요. 그 밑엔 대한민국 최고의 학원과 대한민국 최고의 학군, 학업 성취도 상위권엔 강남 삼 구의 학교들이 거의 다 포진하고 있죠. 엄청납니다. 아, 근데 이런 곳을 넘는다고? 이런 곳을? 되게 욕을 많이 먹을 것 같긴 한데 저는 넘을 거라고 봅니다. 물론 강남은 대한민국 최고의 입지인 게 맞아요, 현재. 하지만 십 년 뒤, 이십 년 뒤에도 강남이 최고의 입지가 되기에는 한 가지 너무나 아쉬운 점이 있습니다. 저로서는 이거는 용납할 수 없는 아쉬운 점이에요, 사실. 아마 제 영상을 초창기부터 보셨던 분들은 제가 이 숲세권을 굉장히 중요시한다는 걸 아시는 분들이 있어요. 제가 요즘은 잘 얘기 안 하는데 초반에는 되게 많이 얘기했었거든요. 제가 영상을 찍을 때 이 서울숲 얘기를 많이 해요. 근데 항상 제가 서울숲 얘기만 하는 이유가 있어요. 서울은 은근히 서울숲을 제외하고는 이렇게 제대로 조성되어 있는 평평한 숲이 많지 않다. 강남은 사실 이 잠실의 올림픽공원 정도 말고는 뭔가 제대로 된 녹지라는 게 존재하지 않아요. 그런데 이 숲의 중요성이, 녹지의 중요성이 우리 국민들의 삶의 수준이 증가하고 특히 젊은 부자들일수록 환경, 쇼핑도 중요하고 학군도 중요하고 다 중요한데 근본적으로 바꿀 수 없는 이 환경, 이건 만들어낼 수가 없어요. 대한민국 부촌의 필수 조건이 뭐예요? 한강이죠. 한강 끼지 않고 부촌인 경우는 없거든요. 왜? 이 한강은 만들 수가 없거든요. 쇼핑몰은 만들 수 있죠. 지하철도 만들 수 있어요. 도로도 깔 수 있죠. 하지만 한강은 만들어낼 수가 없어요. 마찬가지입니다. 이 녹지는 한강보다 훨씬 희귀합니다. 훨씬 귀해요. 성수동에 트리마제라는 아파트가 있죠. 여기가 왜 뜰까요? 요즘 매스컴에 관심이 가장 많은 곳이 이 트리마제라는 주상복합 아파트인데, 슈퍼주니어의 동해, 저는 꽃보다 할배에서밖에 본 적 없지만 너무 좋아하는 써니, 이 트리마제 삽니다. 지금도 사는지는 모르겠네. 이런 view를 보면서 심지어 요즘 화제가 된 분이 계신데, 트리마제가 뭐 또 자기 집인 척해서 <laughs> 굉장히 난리가 났었죠.
이 기획사에서 이런 기획을 한다는 것 자체가 트리마제에 사는 게 일반인들에게 어떤 의미인지를 여실히 보여주는 거거든요. 이 트리마제가 왜 이렇게 뜰까요? 트리마제뿐만 아니라 갤러리아 포레, 아크로포레스트 이런 아파트들의 탑스타들이 많이 이사를 오죠. 에스엠 엔터테인먼트 자체가 이쪽으로 옮겼어요. 이 아파트들이 이렇게 핫한 이유는 뭘까요? 당연히 이제 한강을 끼고 있기 때문이죠. 한강 view가 나온다. 그리고 대한민국 최고의 숲세권을 형성하고 있기 때문이죠. 말씀드렸던 서울숲이 바로 앞에 위치를 합니다. 이게 갤러리아 포레예요. 이 아파트가. 지드래곤도 한때 이 갤러리아 포레에 살았죠. 이런 멋진 view를 보면서 어, 너무 멋지지 않습니까? 노래 가사에도 넣었어요. 서울숲 my garden, 우리 집 갤러리아. 서울숲이 내 정원 같다. 마치. 물론 내 정원은 아니에요. 내 정원은 아니지만 마치 내 정원 같은 느낌을 주죠. 우리 집 바로 앞에 있으니까. 평일에는 외부인들은 들어오기 어렵잖아요. 일하느라고. 하지만 여기 거주하는 부자들은 쉽게 이용할 수 있단 말이에요. 이 아파트들이 요즘 이렇게 핫한 이유는 대한민국 부촌의 필수 조건인 한강을 끼는 데다가 서울숲까지 녹지와 강을 모두 가지고 있는, 강남에서는 존재할 수 없는 그런 입지를 만들어냈기 때문이에요. 물론 아직 강남보다 저렴합니다. 하지만 정말 많이 따라왔죠. 정말 많이. 트리마제 가격을 보면 정말 많이 따라오긴 했어요. 평당 일억을 찍기 일보 직전입니다. 호가로는 이미 평당 일억을 찍은 지 오래고요. 실거래가가 조만간 평당 일억을 넘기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상을 해봅니다. 여긴 주상복합이 이 정도인데 트리마제 주상복합이에요. 이 오른쪽에 조성되는 재개발, 대단지 아파트들 앞으로 십 년 내에 완공될 텐데 이 아파트들은 대단지 아파트죠. 훨씬 더 큰 가치를 가질 겁니다. 정말 위치가 기가 막히지 않나요? 한강, 서울숲. 자, 그런데 이 서울숲은 비교도 안 될 정도로 차원이 다른 숲세권이 대한민국에 형성이 될 겁니다. 서울에, 서울 한복판에. 자, 여기 어딜까요? 여기 뉴욕이에요. 뉴욕 맨하탄의 센트럴파크입니다. 우리가 뭐 어디 센트럴파크, 어디 센트럴파크라고 하는 그 용어가 다 이 맨하탄 센트럴파크에서 따온 거예요. 다. 그만큼 이 센트럴파크가 얼마나 좋으면, 얼마나 이 맨하탄을, 그리고 뉴욕을, 미국을, 전 세계를 대표하는 공원인지 어딜 가나 센트럴파크가 있죠. 하지만 대한민국에 실제 이 센트럴파크 규모의 공원으로 조성되어 있는 곳은 단 한 곳도 없어요. 이 센트럴파크의 크기는 무려 서울숲의 여섯 배입니다. 정말 광활한 넓이에요. 이 서울숲도 굉장히 크거든요. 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너무 크고 너무 좋아서 이런 view가 나오는 거 아니에요. 얘 여섯 배라고 어디까지 있는 거야 그럼. 야, 진짜 미국 클래스 진짜. 그쵸? 이 양쪽에 위치한 집들 어마어마하게 비싸요. 어마어마하게. 뉴욕에서 가장 비싼 집들이 바로 이 양 사이드에 있습니다. 특히 이쪽 어퍼 이스트 사이드라고 하는 Upper East Side인 거예요. 이곳은 미국에서 집값이 가장 비싼 곳입니다. 이런 집들이 또 한 호에 한 호에 삼십팔억 백오십삼억씩 해요. 여러 건 조금 저렴한 편이고요. 이백억 넘는 것들도 많고요. 우리 마돈나 누님, 머라이어 캐리, 우디 앨런, 블룸버그 등의 유명인들도 이 어퍼 이스트 사이드에 거주하는데, 이런 분들이 거주하는 집값은 삼백억, 구백억, 천억을 넘는 곳들이 많습니다. 왠지 뉴욕에서 가장 부자들은 이 월가에 살지 않을까. 월가는 여긴데 이쪽이 아닐까 생각하시겠지만 아니라고요. 이 센트럴파크가 모든 부자들을 빨아들입니다. 왜? 부자들은 이 녹지 없이는 아, 뭔가 허전해요. 삶의 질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힐링을 중요시하게 됩니다. 점점 더. 특히 젊은 분들일수록 계속 세대가 바뀌고 바뀌죠. 사실 이렇게 녹지가 없는 강남이라는 지역이 선진국에서 최고의 집값을 형성하고 있는 경우는 굉장히 드문 경우예요. 미국도 이 센트럴파크 주변이 가장 높은 집값을 형성하고 있지만 다른 선진국도 마찬가지입니다. 런던은 이 하이드파크, 유럽 여행 가보신 분들은 한 번쯤 가보셨을 것 같아요. 저도 몇 번 가본 적이 있는데 아 정말 좋은 공원이에요. 런던은 이런 공원들이 또 많죠. 런던에서 이런 공원 하나 안 끼고 있으면은 주택 가치가 많이 내려가요. 또 이렇게 좀 부자인데 이런 거는 좀 있어야 되지 않나요? 집 근처에? 동네 뒷산 말고요. 이런 거 릉 말고 다 산이에요. 산. 동산 말고 정말 녹지, 큰 녹지. 강남을 지금 보시면 평평한 평지로 이루어진 공원이 사실상 없는 걸 알 수 있어요. 올림픽 공원밖에 정말 없습니다. 사실상 이렇게 녹지가 없는데 선진국에서 최고의 가격을 자랑하는 곳은 강남밖에 없지 않나. 세계적으로 이렇게 녹지가 극히 드문 지역이 최고의 입지를 형성하는 곳은 아주 드물어요. 특히 선진국에서는. 개발도상국들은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개발도상국은 먹고 사는 문제가 너무 중요하다 보니까 주로 일자리 근처가 가장 비싼 집값을 형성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제 한국은 선진국이죠. 선진국이라면 이 한강을 끼면서 거대한 녹지가 형성되는 곳이 깔끔하게 개발만 된다면 궁극적으로는 그곳이 최고의 입지다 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 정말 욕을 많이 먹을 것 같아요 오늘. 어쩔 수 없죠. 욕먹기를 자처하고 하고 있으니까. 왜냐면 이런 생활을 해야 되거든. 부자들은 이 센트럴파크 잔디밭인데 뉴욕 시민들의 쉼터예요. 여러분 가보진 못했어도 영화에서 많이 봤죠. 해리와 샐리가 만났을 때 당신에게 일어날 수 있는 일, 크레이머 대 크레이머 이런 영화들에 항상 등장하는 그 미국의 어떤 좋은 공원이 나왔다 그러면 센트럴파크입니다. 다 영화에서나 보던, 미드에서나 보던 센트럴파크가 한국에 들어옵니다. 진짜 한국의 센트럴파크, 용산공원. 정말 여기 한국의 센트럴파크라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그 규모가 일단 그 규모가 이 서울숲의 여섯 배라고 말씀드렸던 센트럴파크와 거의 똑같은 규모이기 때문이에요. 거의 똑같아요, 이 규모가. 약 구십만 평의 부지에, 엄청나게 큰 부지죠. 공원을 조성할 예정이고요. 사실 갑자기 이렇게 공원을 만들 수 있게 된 이유는 이 부지가 원래 미군 기지로 쓰던 부지이기 때문이에요. 여긴 지금 국방부 청사, 이제 대통령 당선인이 집무실로 쓰려고 하는 그 공간이고요. 그러니까 옛날에 여기를 개발해 버렸으면은 지금 공원을 만들 수가 없죠. 서울은 다 그런 식으로 개발이 끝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갑자기 개발된 건물들을 밀어버리고 공원을 만들 수는 없어요.
여기를 미군이 쓰고 있다가, 이 핵심 입지를 미군이 쓰고 있다가 이제 평택으로 미군 기지를 이전하면서 지금 반환 중입니다. 이 반환된 부지에 뭘 할까 하다가 공원을 만들자, 이 한국의 그야말로 센트럴파크를 만들어 보자 라는 계획을 서울시가 세웠고 반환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당선인의 청와대가 이 국방부로 들어와서 용산에 미칠 수 있는 악재도 많지만 이 용산공원이 빨리 개발된다. 스피드 면에서는, 속도 면에서는 분명히 호재라고 봐요. 저는 제 나름대로의 확신을 가지고 있는데 이 공원 근처에 대한민국 최고의 부촌이 생길 겁니다. 그게 오 년 뒤가 될지 십 년 뒤가 될지 이십 년 뒤가 될지는 잘 모르겠어요. 하지만 결국엔, 결국엔 이 공원 근처에 이 용산을 잘 개발해서 강남과 같은 형태를 띠는 순간 그곳이 최고의 부촌이 될 수 있다라고 저는 봐요. 거의 지금 이 공원을 둘러싼 모든 곳에 개발이 이루어지고 있어요. 그래도 부자인데 아, 이런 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이런 view는 보고 살아야 될 거 아니에요. 이런 녹지를 즐기며 살아야 될 거 아닙니까? 다른 선진국의 부자들은 다 이걸 즐기고 사는데 대한민국 국민들만 영원히 그냥 학군이 제일 중요해. 학군은 바뀝니다, 여러분. 대한민국 건국 시점부터 강남 학군이 최고였나요? 아니에요. 강북에 있는 명문고들을 강남으로 옮기고 영향력 있는 사람들을 강남으로 보내고 하면서 강남이 최고가 된 겁니다. 분명히 댓글에 강남은 영원히 대한민국 최고다, 아무리 오십 년 지나고 백 년 지나도 그건 불변이다라고 하시는 분도 있을 텐데 옛날에 안 그랬다니까요. 또 이런 얘기하다 보면은 아니 그럼 강남에 투자하는 게 잘못된 거냐? 아, 전혀 잘못된 게 아니죠. 너무나 안전하고 가장 좋은 선택 중 하나입니다. 강남이 잘못된다는 게 아니라 강남은 앞으로 수십 년간은 대한민국 최고의 상급지 중 하나일 거예요. 하지만 강남을 따라잡는 친구가 있을 수 있다는 거는 이제 인정해야 됩니다. 사실 강남의 일부 지역은 이미 용산의 이촌동이나 한남동에게 집값이 밀리는 곳들이 있어요. 이미, 이미 있어요. 지금은 용산이 굉장히 지저분해요. 하지만 너무나 많은 개발 계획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호재는 바로 이 용산공원이고요. 저는 이 용산공원보다 더 큰 호재는 앞으로 대한민국 역사상 있을 수 있을까 싶어요. 부동산에 미치는 영향이 얘보다 큰 게 있을 수 있느냐? 저는 없을 거라 봅니다. 사실 이 공원은 어떻게 보면 자연스럽게 조성할 수 없는 약간 기적적으로 만들어지는, 미국의 기지 반환으로 기적적으로 만들어지는 구십만 평 부지에 이천이십 년, 삼십 년대에 조성을 할 수 있다고는 상상도 못했던 그런 너무 마법 같은 호재거든요. 이 공원이 조성되고 오른쪽은 재개발, 아래쪽은 동부이촌동 재건축들 쭉 이어지고 위에 후암동 개발하고 왼쪽에 용산 국제업무지구 크게 양질의 일자리를 만들고요. 각종 재개발을 진행해서 이 일대를 완전히 신도시로 일자리가 넘치는, 물론 국제업무지구를 만들어도 강남에 비해 일자리는 적어요. 하지만 이게 있죠. 앞에 한강이 흐르고요. 그리고 이 다리만 건너면 강남이에요, 사실. 요 건너편이 반포동이고요. 사실은 용산이나 강남이나 뭐 서초구나 아까 말씀드렸던 성수동이나 다 뭐 한 식구입니다. 사실은 다 같은 위치에 있어요. 다 다른 동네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다 뭐 그냥 같이 있습니다. 서로 일자리 왔다 갔다 하는 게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저는 가장 중요한 걸 이걸로 봅니다. 정말 저는 이런 녹지 없이 살고 싶지 않거든요. 산 말고, 산 말고, 등산 말고, 이거요, 이거. 등산 말고. 산 가는 거 싫어해요. 이걸 원한다고요, 이걸.
그래서 사실 강남을 넘을 것이냐에 대해서는 논란이 분분하겠지만 진정한 제이의 강남, 제이의 강남을 자처하는 많은 후보들이 있, 있지만 사실상 용산을 제외하고는 제이의 강남이라고 할 수는 없다고 봐요. 아니요, 근데 얼마 전에 그 윤 당선인이 용산으로 대통령실 이전 발표해서 이게 출퇴근길 교통 대란도 예상이 되고 뭐 경호 문제도 발생하고 뭐 집회도 많이 할 거고 근처에서 이런 문제들이 있을 거라고 하지 않았어요? 있을 수 있죠, 이런 문제는. 제가 이런 문제가 있을 거라고 얘기를 했다고 해서 그거를 제가 용산의 전망을 안 좋게 본다는 쪽으로 해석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아니 악재는 악재인 거고 고작 이런 것 때문에 용산의 가치가 갑자기 내려가진 않죠. 대한민국에서 투자 가치가 가장 좋은 땅 하면 전 용산이라고 봅니다. 지금도. 앞으로 십 년간은 그럴 것이다. 최소. 내가 용산에 투자하기 충분한 돈이 있다? 용산에 투자하시길 전 적극 추천해요. 적극적으로. 자, 그럼 이 중에 용산도 많은 지역들이 있으니까 정말 강남을 넘어설 수 있을 만한 입지는 어딜까요? 가장 먼저 꼽을 수 있는 후보는 동부 이촌동과 한남 뉴타운이에요. 지금 이미 이 나인원 한남, 한남 더일 이런 아파트들은 정말 최고급이고 너무나 많은 정치인들과 연예인들이 거주를 하고 있어요. 저는 압구정의 대안이라 봅니다. 압구정의 대안으로 이미 활용이 되고 있다. 원래 이 한남동이라는 곳이 원래 부촌이었습니다. 강남보다 더 이전의 부촌, 강남이 없던 시절에 강남이 한남동이었어요. 그때는 이 한남동 사람들도 강남에게 최고 부촌의 입지를 뺏길 줄은 어우 생각도 못했습니다. 사실 어디 강남 따위가 라는 얘기를 정말 했었다고요. 넘어갔잖아요, 패권이. 그리고 이제 그걸 다시 되돌려 받으려고 준비 중이다. 이 한남 뉴타운을 예전에 제가 한번 미래의 강남이라는 영상에서 한번 소개한 적이 있었는데 정말 최고의 입지가 아닌가 생각을 해요. 일단 기본으로 한강은 껴야 됩니다. 부촌인데 한강 없으면 말이 안 되죠. 한강을 끼고요. 거기에 얘를 끼잖아요. 용산 민족공원. 이 입지, 한강과 용산 민족공원을 양쪽에 끼는, 마치 성수동으로 하면 트리마제 같은 그런 입지에 여기를 확대해보면 한남 이, 삼, 사, 오 구역 나눠서 재개발이 진행되고 있어요. 이곳이 신축이 되면, 그리고 일정 시점이 지나면 저는 이보다 좋은 입지의 아파트는 없거나 많지 않을 거라고 봅니다. 아니 한남동만 얘기하면 서운하지. 민족공원과 한강 사이에 정확하게 끼어있는 건 동부 이촌동이거든. 이 용산 국제 업무지구부터 동부 이촌동, 한남 뉴타운으로 이어진, 그리고 이태원 상권으로 나인원 한남, 한남 더일로 이어지는 이 구역이 저는 앞으로 십 년 후가 될까요? 정확한 시점 모르겠지만 십 년을 전후로 해서 이 입지의 땅값이 대한민국에서 가장 비싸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 공원이 없이는 불가능해요. 이 공원이 없이 안 됩니다. 이 민족공원이 완성되고 용산국제업무지구가 완성되는 그 순간부터 대한민국 최고의 입지는 이곳이다 라고 저는 봐요. 여러분이 충분한 자금이 있으시다면 한남 뉴타운에 최대한 대형 평수를 받을 수 있는 재개발 물건을 투자하시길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물론 어, 그러려면 약 삼십억 가까운 자금이 필요합니다. 예.
필요한데 그게 가능하시다면 하시라고요. 나는 이 정도는 안 된다. 한 이십억대로는 삼십 평대를 받는 매물을 들어가실 수 있고요. 나는 이 정도도 안 된다. 그러면 이 용산 민족공원의 수혜를 받는 지역이 이 아래쪽만 있는 건 아니에요. 위에 보시면 후암동 특별계획구역이라고 있어요. 여기는 아직 재개발은 안 하고 있어요. 특별계획구역, 재개발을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상태예요. 일단 하려고 묶어놓은 거긴 한데 이 남산이 바로 앞이라 이 고도 제한이 좀 심하게 걸리거든요. 그래서 약간 지금 뭐 개발을 할 수도 있고 못 할 수도 있는 그런 상태인데 일단은 서울시는 의지가 있기 때문에 묶어놨습니다. 그리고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 후암동은 서후암동을 얘기하는 거고요. 동후암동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재개발도 아니고 특별계획구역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닙니다. 동후암동은. 자, 여기가 서후암동이고요. 서후암동은 특별계획구역이 돼 있어서 빨갛죠. 개발을 못하고 있으니까 빨개요. 이래야 재개발하는 겁니다. 동후암동 보실까요? 제가 뭐 아주 정확히 그리는 건 아니지만 요 구역이 동후암동인데 노후도 몇 프로에 오십사 퍼센트 이게 못해요. 재개발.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죠. 재개발 못한다고. 유튜버들이 구독자 몇만 명 되는 사람들이 이 동후암동 재개발 될 거니까 빌라 사라고 빌라 팔이 하더라고요. 아, 그러면 안 됩니다. 이 유튜버들 그러면 안 돼요. 그렇게 안 해도 구독자 몇만 되면은 돈 많이 벌잖아요. 왜 그러실까? 여기 어딜 재개발을 하지? 뭐 이렇게 묶어서 하나? <laughs> 어디를 하죠? 여기 요렇게? 이렇게 하면 할 수도 있겠다, 그죠? 뭐 요렇게 묶어서 하면 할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요런 곳들은 재개발 된다고 믿고 사면 절대 안 됩니다. 차라리 상가를 하는 건 괜찮아요. 이 밑에 민족공원이 들어오고 이 민족공원 위에는 서울역이죠. 그리고 이 왼쪽에는 특별계획구역이라 앞으로 아파트가 들어올 가능성이 있죠. 아주 거대한 규모의 신축 아파트들이. 그러면 대한민국 최고의 숲세권, 그리고 대형 아파트 단지들, 서울역을 낀 상권 여기잖아요. 여기에 상가를 해서 뭐 전망이 좋은 곳을 상가를 투자해서 내가 나중에 임대업을 하겠다, 그건 괜찮은데 여기 재개발을 하겠다고 여기 들어가라고 하는 사람들은 그거는 그냥 부동산 전문가가 아니거나 아무것도 모르면서 방송을 하는 사람들이거나 그냥 사기꾼이죠 뭐. 저번에 보니까 요 비슷한 얘기했을 때 제 영상에 어떤 어떤 채널에서 여기 맨날 빌라 사라고 추천한다고 얘기를 하시던데 그게 사실인지 모르겠지만 제가 보질 않아서 그러지 맙시다. 뭔 짓이에요 그게. 재개발 생각하면 생각해야 할 곳은 서후암동밖에 없습니다. 아무튼. 그리고 효창공원 쪽에 또 재개발을 하려고 하는데 요즘 약간 걱정이 있죠. 이제 시작하려고 한 단계니까 대통령 집무실 이전 때문에 좀 걱정이 있어요. 저분들은. 뭐 신분당선도 이제 용산까지 연장이 되고 뭐 지티엑스도 들어오고 이런 것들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사실. 그리고 용산을 논할 때 뭐 지티엑스가 들어온다, 용산역도 지티엑스-B가 들어오죠. 이런 건 그렇게 중요하지가 않습니다 사실. 그냥 뭐 있으면 뭐 나쁘진 않겠죠. 신분당선도 들어오는데 사실 이 한남동이나 동부이촌동 거주하시는 분들이 이 신분당선 들어오는 걸 그렇게 뭐 기다린다거나 하는 입장은 아니에요. 이런 노선들은 경기도나 서울 외곽 쪽에 많은 도움이 되지 이 부촌에 거주하시는 분들은 사실 잘 이용도 안 하죠. 그래도 이런 호재들은 뭐 있다.
요 국제업무지구는 굉장히 중요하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런 식으로 개발이 될 거고 너무 멋지겠죠? 용산이라는 곳은 제가 오늘 민족공원을 주제로 해서 말씀을 드리지만 그 외에도 너무, 너무나 많은 개발 계획이 있고, 사실상 서울 내에서 앞으로 개발 계획이 가장 많이 몰려있는 곳, 몰빵이 되어 있는 곳은 이 용산입니다. 부자가 되고 싶다면 이 거대한 미래의 숲과 한강, 이 부촌의 필수 조건들의 입지가 다 있는 곳들을 잘 봐라. 하지만 한남 더일, 나인 한남처럼 이런 팔십억, 구십억, 백억짜리 아파트는 너무 비싸니까. 얼마 전에 또 칠십오 평짜리가 작년 칠월에 칠십이억 팔천이 마지막이었는데 바로 저번 달에 삼월 이십사일에 팔십오억을 찍어버렸어요. 한 번 거래할 때마다 막 십억씩 올라가죠. 오월 이십육일에 오십구억, 칠월 이십사일에 십삼억, 그죠? 그 다음에 삼월 이십사일에 팔십오억. 그 다음엔 뭐 얼마 나올까요? 여기를 할 수는 없으니까 가능하신 분들은 한남뉴타운 그 중에서도 지금 삼 구역이 제일 빨라서 조합원 분양까지 했고, 그 다음 이 구역, 그 다음에 오 구역, 사 구역 순인데, 이 한남뉴타운에 대한 얘기는 나중에 한번 영상을 따로 제작해서 자세히 하겠지만, 특히 빠른 곳들, 진행이 빠른 곳들은 이제 시공사 선정해서 조합원 분양까지 했으니까 곧 관리처분 인가나고 신축이 된단 말이에요. 이런 것들은 저 신축 가격에 비하면 훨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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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렴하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재개발 투자가 항상 신축보다 유리하다 말씀드리죠. 이걸 하시면 된다. 물론 이것도 이삼십억은 필요해요. 보통 제가 이렇게, 이렇게 한 이삼십억 필요한 투자처에 대한 얘기 잘 안 하는데 오늘 오랜만에 해봤습니다. 그냥 제가 너무 살고 싶어요. 저는 이 용산 민족공원 완성되면은 여기 옆에가 살 거예요. 그게 이 아래쪽일지 이 한남동이 될지 둘 중에 하나겠지만 그땐 반드시 여기에, 그 전에도 이사하고 싶은 생각이 좀 있어요. 사실 민족공원이 완성되기 전에도. 지금은 제가 일을 하려고 하는 기반이 남쪽에 있지만 저는 제 기반을 다 옮길 겁니다. 제 마음이니까. 제가 사장이니까요. 점심시간 두 시간으로 해서 산책 이러고 살아야죠. 어떻게 사무실, 집, 회사, 학교만 왔다 갔다 합니까? 내가 부자인데 그렇게 살기엔 너무 아쉽잖아요. 저는 여기에 살 거다라는 미래 계획을 또 말씀드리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 너무 제 얘기를 많이 하네. 죄송하고요. 아무튼 여러분들 돈 벌어서 이 민족공원 옆에다 집 사시길, 그만큼 돈을 많이 버실 수 있기를, 또는 다른 곳에서 투자를 해서 많이 불려서 들어가실 수 있기를 모두의 부동산은 간절히 기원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아우, 힐링돼.